안녕하세요. 시니어타운플러스입니다. 혹시 오늘 아침도 간편한 시리얼이나 빵으로 해결하셨나요? 점심에 라면이나 냉동만두, 저녁엔 소시지나 어묵 반찬을 드셨고요. 우리 식탁에 너무나 익숙해진 이 음식들, 달콤하고 짭짤하고 정말 맛있죠. 하지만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망치는 가장 무서운 주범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50대 이후 반드시 줄여야 할 초가공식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초가공식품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리실 텐데요. 쉽게 말해 자연 그대로의 모습에서 벗어나 공장에서 여러 재료와 첨가물을 섞어 만들어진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봉지 과자, 탄산음료, 믹스커피, 즉석밥, 냉동 만두, 어묵, 햄, 소시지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먹기는 편하지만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염증을 일으키고 만성질환의 불씨를 키우는 주범이 됩니다. 특히 설탕, 나트륨, 몸에 좋지 않은 기름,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첨가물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당뇨, 고혈압, 심장병의 위험을 크게 높이죠. 병원비 아껴서 더 행복하게 살아야 할 소중한 우리 몸에 이 음식들은 마치 녹슨 쇠붙이처럼 쌓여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초가공식품의 위험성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팁, 식품 라벨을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뒷면의 원재료명을 꼭 확인하세요. 재료가 5개 이상이거나 평소에 들어보지 못한 어려운 화학 용어가 많다면 일단 한번 고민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액상과당, 정제설탕, 인공조미료 같은 단어가 눈에 띈다면 잠시 내려놓으세요. 두 번째 팁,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선택하세요. 초가공식품 대신 자연에서 온 식재료를 사용한 건강한 식품을 선택하는 겁니다. 즉석라면 대신 멸치 육수를 우려내고 양파, 버섯, 파 등 채소를 듬뿍 넣은 맑은 국수로 드셔보실 수도 있고요. 봉지 과자 대신 제철 과일이나 견과류, 군고구마를 선택하여 섭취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공 햄과 소시지 대신 두부나 버섯, 살코기 등 신선한 단백질 식품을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작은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냉장고나 주방에 있는 초가공식품들을 하나씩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